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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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회장 하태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행정총괄을 맡고 있는 부회장 장권입니다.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우리 후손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푸드씨큐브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정창헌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일 좋은 상품을 고객에게 전달하겠다는 노력을 가지고 쭉 전달하고 있고요. 한번 판매한 책임은 끝까지 책임진다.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조를 담당하고 있는 이명희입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2012년도에 창업을 해서 업소용 음식물 처리기를 주력 제품으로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저희 회사의 신조는 깨끗하게 감쪽같이 완전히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우선은 저비용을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집어넣으면 바로 처리가 되기 시작을 해요. 부패할 시간이 없으니까 자연히 냄새가 날 수가 없겠죠.
저희들이 이제 박람회라든지 이런 데 가서 홍보를 좀 많이 했습니다. 저희들이 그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크게 어떻게 홍보를 할 수는 없었는데 그런 입소문이 나갖고 지금은 오히려 학교나 또 그런 큰 기업체나 이런 데서 문의가 올 정도로다가 그렇게 아마 그 저희들 기계가 아주 튼튼하고 처리가 잘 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아마 그것이 저희들 뭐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푸드씨큐브 회장 하태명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를 좀 소개를 하고자 하는데요. 일단은 시장 경쟁력에 대해서 또 시장의 트렌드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저희가 이렇게 좌담 형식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부회장님부터 말씀 한번 해보시죠.
예, 지금 음식물류 폐기물 처리 감량기에 대한 전망은 그 현재까지 나와 있는 건조형이라든지 또 이런 그 분쇄형이나 이런 것이 지금 주류를 이루고 있는데, 환경부에서도 지금은 이제 그 전에 건조형보다는 지금 이런 액상 미생물 발효형으로 해서 감량기 쪽으로다가 기우는 느낌이 많이 들고, 특히 이번에 3월 달에 그 가이드라인이 나오면서부터 더 그쪽으로다가 우리 쪽으로 다 기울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은 저희들 것이 뭐 우리가 홍보를 따로 안 해도 충분히 그 알려질 수 있을 정도로다가 지금 그 트렌드가 그렇게 바뀌어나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경쟁력 강화로 해서는 우리가 제일 먼저 그 기술 개발에 대한 연구 투자도 좀 더 해갖고 기계가 우선 10년간, 향후 10년간 한 번도 고장이 나지 않을 수 있을 정도로다가 이렇게 좀 튼튼하게 만들고, 또 거기에 따라서 AS 체계를 더욱더 완벽하게 갖춰갖고 그 AS를 좀 빠르게 해줄 수 있는, 대부분의 그 AS 요청 들어오는 것이 95% 이상이 그 소비자가 그 작동 요령을 잘 몰라서 발생되는 그런 AS가 들어오고, 기계상 결함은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데, 그 각 지사장님들이나 이런 분들의 그 교육을 좀 체계적으로 시켜서 그 영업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말씀하셔야죠.
결국은 음식물 처리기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에서 가장 핵심은 저는 AS라고 봐요.
예.
이게 다년간 해보니까요, 판매하고서 빠진 업체들이 너무 많이 있고요. 현재도 또 그렇게 하고 있는 업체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무엇보다 핵심이라고 그러는 것이 이제 단체 표준안이라고 그러는 것이 5월, 3월부로 이제 출시가 됐잖아요. 타 회사 대비해 가지고서는 모든 용량별로 사이즈별로 일일이 하나하나 받아놓는 업체가 흔치가 않다는 거죠.
예.
또 한 가지, 전국에 약 30여 개의 지사를 두고 가지고서는 AS 체계나 AS망 이것이 이렇게 확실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게 결국 흔치 않습니다. 전부들 일단 판매의 목적을 두고 있는데 저희 회사는 그런 부분이 잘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이 AS가 결국은 회사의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가늠할 수 있느냐의 척도는 여기에 달려 있다고 보거든요. 다행스러운 거는 저희 구성원들이 AS는 원래 이제 회장님의 생각이나 방향을 가지고서 전부를 뜻을 같이 했다가 보니까 각 지역에서들 발빠르게 대처하고 있다는 거. 이 부분이 우리 회사가 앞으로 전망이 있는 방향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조금 아까 말씀하셨던 부회장님의 의견에 맞춰서 원격 제어를 할 수 있는 이런 기술 개발이라고 그러는 부분들은 우리가 가야 될 숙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미 이것은 빠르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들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것을 빨리 도입을 해서 타 업체와의 차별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 기계나 현재 방향에 대해서는 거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죠.
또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음식물 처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영업이라든지 판매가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이 여러 회사 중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저는 두 분도 말씀하셨지만 철저한 관리, AS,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고객들한테서 AS 문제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해결이 됐을 때 더 크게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저도 항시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는 게 사후관리가 안 되는 기업은 저는 존재할 수 없다라고 보는 거고, 우리나라 대다수의 중소기업이 무너지는 이유가 사후관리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모든 이 품목만이 아니고 다른 제3의 일반적인 공산품들도 직영으로 해서 AS망을 중소기업이 구축한다는 걸 거의 다 거짓말이라고 봐야 돼요. 자금력이 동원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다가 하청 내지 위탁으로 주고 있는 현실인데, 다행히 우리 이제 업소용 같은 경우는 그 망에 의해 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 24시간 이내에 어떤 AS를 구축한다라는 것이 목적이지만은 사실상 거의 지금 뭐 5시간 이내에는 저희는 가지 않느냐. 또 현장을 가보게 되면 거의 다가 소비자 과실로 인한 발생이지 제품의 결함으로는 거의 없더라라는 것이 통계인데, 소비자는 자기의 과실로 인정을 안 한다라는 게 문제예요. 거기다가 렌탈이라고 하는 시스템으로 인해 가지고 렌탈 기간에는 무조건 무상이다라고 하는 인식, 이것을 이제 영업하시는 분들께서 처음에 이제 너무나 갑과 을을 따졌을 때 을 입장에서 사정하듯이 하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 현상이 나오는 건데, 제가 볼 때는 물건을 팔려고 한다기보다는 조금 더 좀 설명에 대해서 꼼꼼하게 한 번씩 짚고 간다면은 그런 이제 문제가 없지 않겠는가 보고 있는 거고요. 또 저희가 이제 작년 말부터 이제 충청북도 진흥원인가요? IT? 그래서 이제 부회장님께서 그쪽에 이제 공학 박사 몇 분이 상담도 하셨지만은, 원격 제어 부분이랄까 업그레이드 시키는 부분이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거기에 부가적으로 따라 가지고 가정용을 좀 획기적으로 좀 개발을 해서 홈쇼핑에 좀 런칭을 시킨다든가 라고 하는 것도 저희가 이제 2차 사업 쪽으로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데, 아마 내년도쯤에는 좀 본격적으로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거는 사후관리 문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경쟁력에 있어서는 뭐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단체 표준안에 대한 인식이거든요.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 일반적인 현재 미생물 액상 발효 감량식으로 받은 업체는 제가 알기로는 저희 포함해서 한 두세 군데 업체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업체들은 특정 하나, 키로수 하나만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성이 그냥 한정적인데, 저희 거 같은 경우는 7개, 7종을 받아놨어요. 용량별로 받아놨기 때문에 시장의 경쟁력이 상당히 저는 좋아졌다고 보는데, 문제는 일반 소비자들이 자가처리 신고 증명을 변경해야 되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꼼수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당장은 뭣도 모르고 이제 썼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각 지자체 시군구청에서 철거 명령이 떨어졌을 때는 100% 이제 철거해야 되는 상황이 돌아온다는 얘기죠. 근데 뭐 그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후죽순 나타난 그 업체들을 저희들 협회 쪽에서도 상당히 좀 적극적으로 좀 배제시키는 방법으로 가지 않겠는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부회장님께서는 그 원격 제어라든가 업그레이드 시키는 IT 쪽을 좀 접목을 해가지고 저희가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는가. 여기에 행정적으로도 좀 많이 좀 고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작할까요? 우선적으로 저는 이제 미생물 관련된 거를 말씀을 드리는데, 일반적인 회사들은 제품을 베끼면은, 그러니까 유사 제품이 지금 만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일반적인 걸 베끼면 되고 모방하면 되는 줄 알아요. 제품은 누구나가 다 복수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미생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은 유사 업종에서 자체 배양 시설을 갖고 있는 회사가 몇 개 회사가 있느냐? 유일무이하게 저희밖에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독자적인 레시피를 가지고 저희가 필요로 할 때마다 이제 자체 배양을 해갖고 이제 미생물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미생물 중에서도 타회사도 바실러스균을 쓰고 있습니다라고 등등 얘기를 하지만은 1종부터 4종을 1, 2, 3, 4번에 대해서 저희가 특허를 걸어놨다는 얘기예요. 가장 중요한 거. 그러면은 일반적인 회사들은 불특정 그냥 캄보디아든 베트남이든 뭐 중국이든 한국이든 어디서 구입을 해갖고 사용을 하는데, 거기에는 이제 유사한 그 균이 1, 2, 3, 4종에는 한 군데라도 걸릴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 특허 침해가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강력히 법적인 대응을 진행을 해가지고 사용을 못하게 하는 방법까지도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저는 하나의 장점이라고 봐요. 그래서 최근에도 뭐 중국에 뭐 바이어도 다녀가고 등등 했는데, 사실 그 모방해서 만드는 거는 귀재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를 통제할 수 있는 방법은 미생물 갖고 통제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일반적인 회사들은 같은 용량을 가지고, 아, 우리는 이걸 가지고서 뭐 이만큼 처리합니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 상식적으로 그냥 막 그런 먹튀로 인해 가지고 이제 환경부에서도 가이드라인이 나온 건데, 우리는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정석 플레이로 가야 되겠다라는 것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회사의 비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미생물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지금 미생물도 그 24시간 이내에 다 분해시켜서 훌륭하지만은 조금 더 강력한 미생물을 개발을 하기 위해서 한번 연구를 좀 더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뼈까지도 분해할 수 있는 미생물이 존재는 하는 거거든요.
예.
단지 시간이 몇십 년, 몇백 년 걸릴 뿐이지 이 뼈도 그 어느 정도 아주 그 돼지뼈라든지 소뼈라든지 큰 거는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닭이나 오리나 이렇게 조금 그 약한 뼈들 분해를 신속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미생물도 한번 좀 개발을 해봤으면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제조 파트 가능하시겠어요?
네, 그렇죠. 지금 제품도 제가 봤을 때는 타 회사에 비해서 제품력은 굉장히 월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도 계속 시장성이라든지 아니면 고객의 니즈에 맞게끔 계속 연구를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품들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보자고 했었을 때의 어떤 그 특장점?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거든요. 첫 번째로 저희 제품이라고 그러는 것은 이제 국가가 요구하고 있는 모든 행정력에 준해 가지고 여타 흔치 않은 경우들인데 각 종류별로 다 인증을 받아줬잖아요. 이러한 사례는 업계에서 흔한 사례는 아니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행정적인 거, 법령에 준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제품의 다양성에 있어가지고 또 이 역시도 10kg, 50kg, 100kg, 200kg, 300kg 이렇게 용량별 사이즈를 다 가지고 있는 경우도 흔치 않다고 봐요. 그래서 시장에 갔었을 때 이만한 다양한 종류들로 우리가 가지고 있다고 있는 것은 경쟁업체들과 비교했었을 때 상당한 무기라고 보고 있는데, 역시 지금까지 꾸준히 칭찬거리가 되고 있는 것들 중에 가장 큰 것은 이제 before 서비스를 비롯한 6개월에 한 번씩 나가죠. 또 AS가 발생됐었을 때는 24시간 출동 서비스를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평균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면은 가가지고서 수리를 할 수 있게끔 방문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은 그동안 불식되어 있던 음식물 처리기 업계에서는 상당히 각광받고 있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장점으로 꼽으라고 그러는 건 역시 비용 절감 측면입니다. 작년 6월, 7월에 발생되고 있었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인한 과다 상승되어 있었던 음식물 처리 비용이 오히려 이 기계를 갖다가 도입함으로써 비용이 절감되고 있는 효과는 무엇보다도 이 기계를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커다란 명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푸드씨큐브의 부회장 장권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고요. 저희 회사는 음식물류 폐기물을 미생물을 활용해서 감량시키는 그런 처리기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지금 저희 회사에서 생산하는 거는 크게 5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하루에 10kg를 처리하는 것, 30kg, 60kg, 99kg, 199kg 이렇게 하루에 처리 물량이 좀 다르게끔 해서 크기를 변동해서 여러 업소에서 같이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희들 회사는 2018년도에 설립이 돼갖고 그동안 상당한 발전을 이뤘는데요. 2018년도 대비해서 2019년도에는 약 40배 성장을 했고, 금년도에는 전반기에 벌써 작년도 매출을 달성을 했습니다. 금년도에는 매출 목표를 100억을 잡고 저희들이 일로 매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하루에 음식물류 폐기물이 약 16,000톤 정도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를 높이로 따지면은 6제곱미터로다가 쌓아서 올리면은 하루에 백두산 높이만큼 음식물류 폐기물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위생적이고 친환경적으로 처리하느냐가 우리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칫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금수강산이 음식물류 폐기물 쓰레기 강산으로 변하지 않게끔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국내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고 이제 내년부터는 해외 진출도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업소에서 쓰면은 저희들이 경제성이 높아서 일반 다량 배출 사업장에서는 아주 경제적으로 또 위생적으로 친환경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제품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